오늘 진행되는 복근 운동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운동 시작 전 보다 운동 효과를 높이고 이 허리 통증을 방지하기 위해 이 복근을 깨우고 이 고관절의 가동성을 높이는 활성화 동작 두 가지 일 분, 그리고 본동작 열여섯 가지 팔 분, 운동 후에는 마지막으로 이 긴장되고 타이트해진 허리 쪽 근육들을 풀기 위한 스트레칭 동작 두 가지 일 분에서 총 십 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오늘 운동을 통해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는 효과는 크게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몸통을 조이는 동작들 덕분에 이 전체적으로 허리통 사이즈가 줄어들어 이 잘록한 허리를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이 두 번째는 복근 강화를 통해 일자 복근의 선명도가 높아지고요. 마지막으로는 옆구리에 튀어나온 살이나 아랫배 쪽에 튀어나온 살들을 효과적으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효과들을 충분히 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식단 조절과 유산소를 꼭 병행해 주셔야 한다는 부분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 운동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 무릎 접어주시고요. 한 가지 주의사항 설명드리고 오늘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동안 딱 한 가지만 절대 잊지 않고 기억하실게요. 허리가 매트에서 뜨지 않도록 호흡 내쉴 때마다 반드시 아랫배 속 집어넣는 힘 기억하시고요. 좀 더 잘록한 허리와 아랫뱃살을 확실하게 정리하기 위해 이 몸통을 전체적으로 조인다는 느낌 계속 유지하실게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단 일 초도 바닥에서 허리가 뜨지 않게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 진행하고요. 배꼽 주위의 근육 전체를 사용하여 아랫뱃살 툭 튀어나지 않게 긴장 유지하실 거예요. 그렇다고 골반이 너무 말리면 척추 중립이 무너져 올바른 효과를 보지 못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정확하게 중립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고관절 가동성을 높이고 복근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동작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 무릎을 구십 도로 접어 번갈아 올려볼 건데요. 대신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이 허리와 꼬리뼈가 바닥에서 절대 뜨면 안 됩니다. 반드시 허리가 매트에 밀착된 상태에서 무릎 번갈아 들어 올릴게요. 그리고 이때 꼬리뼈가 바닥에서 떨어질 정도로 무릎을 너무 이 가슴 쪽으로 과도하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실게요. 이번에는 양 무릎을 동시에 구십 도로 접어 올려볼게요. 아무래도 양다리를 전부 들어 올려야 하니까 아까보다 조금 더 코어 힘이 쓰이겠죠? 어, 그러니 조금 더 복부 힘에 집중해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안정화시켜 볼게요. 점점 잔들어 있던 코어 근육들이 활성화되고 이 고관절이 부드럽게 풀리는 것을 한번 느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활성화 동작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팔 분간 본운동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방금 했던 동작에서 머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만 추가해 볼게요. 좀 더 복직근의 개입을 높여보는 거죠. 역시 척추의 중립이 무너지지 않게 너무 과도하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지는 마시고요. 딱 구십 도 정도까지만 올릴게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 올릴 때 이 목의 힘으로 올라오시는 게 아니라 복부의 힘을 최대한 사용해서 올라오실게요. 그래야 목이 안 아파요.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만 들어 올려서 왼 팔꿈치와 오른 무릎이 서로 닿기 전까지 몸통을 틀어서 올라와 볼게요. 그럼 옆구리 쪽에 있는 복사근까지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잘록한 허리 라인을 만드는데 대단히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목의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옆구리 쪽 복사근과 코어의 힘을 사용해서 상체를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대로 이번에 반대쪽 들어갑니다. 어, 그런데 이때 팔꿈치와 무릎이 닿게 하려고 너무 무릎을 들어 올리면 척추의 중립이 무너집니다. 어, 그러니까 무릎은 딱 구십 도 정도까지만 올리시고요. 코어의 힘으로 팔꿈치를 최대한 무릎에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동작 진행하셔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팔꿈치랑 무릎이 닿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서로 닿지 않더라도 정확하게 코어와 옆구리 근육만 딱 사용해서 동작 진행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집중해 볼게요. 다음 동작은 bicycle crunch입니다. 마치 자전거를 타듯이 양 무릎을 번갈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팔꿈치를 교차시킵니다. 이때 반대쪽 다리는 최대한 곧게 뻗어볼게요. 그리고 허리가 아치로 말리게 되면 허리에 많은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복부 긴장 계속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동작은 유산소성 복근 운동이기 때문에 이 복근 강화뿐만 아니라 이 복부에 붙은 군살들을 전체적으로 제거하는 데에도 참 좋은 동작입니다. 다음 동작은 마치 불가사리처럼 양팔과 양다리를 사선으로 쫙 뻗어 누운 상태에서 교차로 들어 올려 손끝과 발끝을 터치하는 동작입니다. 이때 초보자분들은 코어 힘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고개까지 들어 올리시면 목에 많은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어, 그러니 편하게 고개 바닥에 대신 상태에서 동작 진행하시고요. 예, 숙련자분들은 저와 같이 고개와 날개뼈까지 들어 올려서 동작 들어갑니다. 그 다음 동작은 복근 운동의 대명사 크런치 동작입니다. 상체를 들어 올릴 때 최대한 톡 당겨주시고요. 목의 힘이 아니라 상복부의 힘으로 올라올게요. 호흡은 올라오면서 내쉬고 내려가면서 들이마십니다. 동작은 좀 빠르게 진행해서 유산소 효과도 같이 해볼게요. 대신 복부의 긴장이 풀려서 뱃살이 툭 나오지 않게 복부 긴장 계속 유지하셔야 합니다. 꼬리뼈 역시 말리지 않게 코어에 바짝 힘줘서 매트에 밀착시킬게요. 네, 좋아요. 다음 동작은 레그 레이즈입니다. 아, 이번에는 하복부, 그러니까 아랫배에 최대한 긴장 유지한 상태에서 양다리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내려갔다 들이마시는 호흡에 올라올게요. 어, 숙련자분들은 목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고요.
초보자분들은 저와 같이 고개 바닥에 댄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다리 내리실 때 하복부 최대한 힘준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고요. 절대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할게요. 상체 역시 흔들림 없게 딱 고정시킵니다. 바로 이어서 리버스 크런치 들어갈게요. 하복부 힘을 사용해서 골반을 들어 올려 상복부까지 긴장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바로 양발 복부 긴장 유지하면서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실 때 양다리 들어 올렸다. 잠시 숨 참으면서 골반 up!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양발 매트에 내려봅니다. 다리를 위로 올릴 때는 구부렸던 무릎을 살짝 펴서 상복부에 더 강한 자극 느껴볼게요. 다음 동작은 버티컬 크런치입니다. 양팔과 양다리 수직으로 올린 상태에서 상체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 반복합니다. 이때 호흡 내쉬면서 상체 들어 올려 복직근을 수축하시고요. 들이마시는 호흡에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역시 고개 힘으로 상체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코어의 힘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해서 배가 찢어질 것 같은 느낌 꼭 가져가실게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다음 동작은 러시안 트위스트 변형 동작입니다. 꼬리뼈를 살짝 말아 앉아주시고요. 양손 잡아 쭉 뻗은 상태에서 좌우로 몸통 트위스트 시키면서 반원을 번갈아 그려볼게요. 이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상체를 너무 뒤로 보내지 마시고 약간 구십 도로 바로 앉는 느낌으로 동작 진행하실게요. 팔 동작 역시 너무 크게 진행하면 허리 통증이 심해질 수 있으니까 원을 조그맣게 그려볼게요. 하지만 숙련자분들은 상체를 더 뒤로 보내시고요. 원도 한번 크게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손바닥 엉덩이 뒤에 짚은 상태에서 양다리 멀리 보냈다가 다시 양무릎 구부려 상체 쪽으로 가져올게요. 이때 다리를 뻗으면서 허리 너무 긴장 들어가지 않게 코어 힘에 집중해 주시고요. 등이 너무 굽어지지 않게 어깨를 뒤로 보내고 가슴을 살짝 내민 상태에서 동작 진행합니다. 호흡은 무릎 가져오면서 후 내쉬고 뻗으면서 들이마실게요. 네, 좋아요. 이어서 플랭크 펀치 동작 들어갑니다. 어깨 바로 밑에 양손바닥 위치시킨 하이 플랭크 동작에서 양손을 번갈아 펀치해볼게요. 이때 주먹이 어깨보다 위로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서 어깨에 많은 부담이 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골반 역시 너무 틀어지지 않게 최대한 배꼽 힘 주면서 주먹을 날릴 수 있도록 합니다. 숨은 내쉬면서 펀치, 들이마시면서 손바닥 내릴게요. 다시 후 내쉬면서 반대쪽 펀치, 들이마시면서 손바닥 내립니다. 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slow mountain climber 들어갈게요. 한 다리씩 번갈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호흡은 자연스럽게 진행합니다. 이때 상체와 머리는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코어 힘을 사용해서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특히 무릎 가져오실 때 아랫배와 엉덩이에 딱 힘을 주셔야 최대한 상체 흔들림 없이 동작을 진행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양 팔꿈치 내려 plank hip dip 들어갈게요. 로우 플랭크 자세에서 골반을 오른쪽으로 내렸다 왼쪽으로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이때 어깨 힘으로 버티지 않도록 최대한 팔꿈치를 밀어 복부와 엉덩이 긴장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 진행해 볼게요. 참고로 이 동작은 십일자 복근을 만드는데 굉장히 유리한 동작이니까 힘들어도 최대한 버텨보실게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이드 플랭크 시리즈 들어갈게요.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어깨 바로 밑에 팔꿈치를 위치시키고요. 그 상태에서 골반을 아래로 내렸다 위로 올렸다를 반복합니다. 이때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댄 상태에서 동작 진행하실게요. 이번에는 그대로 홀딩. 왼팔은 구십 도 위로 쫙 뻗어 균형 잡아주실게요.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같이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직선 유지. 초보자분들은 무릎 대고 홀딩. 이것도 힘드신 분들은 골반에 손 내려놓은 상태에서 유지 들어갈게요. 호흡 계속 들어가시고요. 네, 좋아요. 반대쪽 그대로 들어갑니다. 골반을 내렸다 올릴 때 상체와 고개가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이 코어와 엉덩이에 단단히 힘 주시고요. 옆구리의 자극이 정확히 느껴지는지도 확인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그대로 홀딩. 어, 시선은 정면, 목에 긴장이 많이 들어가신다면 저처럼 그냥 바닥 편안하게 내려다 볼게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조금만 기운내서 버텨볼게요. 쓰리, 투, 원. 드디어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양손 어깨 너비, 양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들이마시는 호흡에 시선 하늘, 내쉬는 호흡에 배꼽 끌어다 시선 바닥. 다시 들이마시면서 배꼽 바닥으로 최대한 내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 척추가 천장을 향하게 해볼게요. 호흡은 계속 충분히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고요. 점차 긴장되고 뭉친 허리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네, 좋아요. 바로 이어서 양무릎 벌려 엉덩이 양 발바닥 쪽으로 가져가면서 상체 바닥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마는 편안하게 바닥에 댑니다. 온몸의 긴장을 최대한 축 풀어 모두 바닥 쪽으로 내려볼게요. 척추와 목은 최대한 늘리고 목은 어깨에서 최대한 길게 빼서 심호흡 들어가 볼게요.
Wishing I just could forget about you. The weight upon my bones makes it harder to move on. Oh, baby.
쓰리, 투, 원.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초보자부터 숙련자분들까지 모두 수행하기 좋은 복근 운동을 진행해 봤는데요. 단 십 분짜리지만 매일 운동 마지막 단계에서 진행해 주시면 분명 아랫배까지 완벽한 납작배를 분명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